시편 구십 편. 여호와여 주는 대대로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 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멸망시키시며 이르기를 사람아 돌아오라 하셨나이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경점 같으니이다. 당신은 그들을 홍수처럼 휩쓸어 가십니다. 그들은 잠과 같습니다. 그들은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아침에 돋아 자라서 저녁에는 잘려서 시들어 버립니다. 우리는 주의 진노에 소멸되었으며 주의 진노에 놀랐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두시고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에 두셨나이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진노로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한숨처럼 세월을 마감합니다. 우리의 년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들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그것이 속히 끊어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주의 분노의 위력을 누가 압니까? 당신을 두려워하는 것과 같이 당신의 진노도 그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라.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얼마나 오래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일찍이 주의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 우리가 화를 당한 햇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의 행사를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우리 손으로 하는 일을 우리를 위하여 견고케 하소서. 그렇습니다. 우리 손으로 하는 일을 세우십시오.